네, 나도야티비의 나도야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어, 메이저리그 소식을 여러분께 어, 들고 나왔는데요. 자, 오늘 그 월드 시리즈 드디어 엘에이 다저스가 어, 뉴욕 양키스를 꺾고서 어, 여덟 번째 정상을 차지했는데, 아, 그 코로나 때 그 단축 시즌 우승의 꼬리표를 떼고서 아, 제대로 한번 어, 우승을 한 것 같은데, 야, 그 오늘의 그 아, 우승의 주역 바로 MVP 프레디 프리먼인데, 아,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아, 월드시리즈 엠브이피인 어, 프레디 프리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프레디 프리먼 한번 알아볼 텐데요. 아, 이제 엘에이 다저스 소속이지만 이제 출생은 이제 천구백팔십구 년 구월 십이일 날 태어났고요. 자, 그리고 신체를 보시면 백구십오 점 육, 거의 이 미터에 구십구 점 팔, 백 킬로그램입니다. 자, 그리고 그 데뷔는 그 이천십 년도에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입단을 했는데, 거기서도 뭐, 어, 엄청난 또 경기 성적을, 어, 거뒀었는데, 자, 프레디 프리먼의, 어, 엠엘비 메이저리그, 어, 경기 성적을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프레디 프리먼 이 성적을 한번 볼 텐데, 어, 이천십 년도에 이제 애틀란타에 이제 데뷔를 해서, 어, 이때는 이제 뭐 게임 뭐 타석이 얼마 안 돼요. 어, 이십사, 이십 게임에 나와서 뭐 타율은 일 할 육 푼 칠 리. 원래 그때 신인 때는 원래 이렇게 뭐 성적이 두각이 이렇게 나타나지 않지 않습니까? 그러다가 이제 쭉 가다가, 어, 여기 뭐 이 할 팔 푼 이렇게 나옵니다. 이제 홈런 수를 보시면 알겠죠? 어, 그 다음 연도부터 홈런 스무 개 치고 쭉 갔어요. 아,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육 년도부터 아, 홈런이 이제 서른 개로 늘어나고, 아, 타율도 삼 할, 그 다음부터 계속 삼 할로 갔었죠. 예, 이렇게 쭉, 아, 애틀란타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활동을 했었고, 아, 프레디 프리먼이 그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에 영원히 남으려고 했었는데, 사실 애틀란타 브레이브가, 브레이브스가 아, 스몰 마켓 구단이다 보니까 아, 좀 연봉을 좀 뜨뜻미지근하게 좀 제시를 하고, 아, 좀 양아치 짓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, 그거를 또 간파한 엘에이 다저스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또 새로운 계약을 해서 역시 그, 그 계약하고 나서도 아, 성적이 워낙 좋았어요. 삼 할 이 푼 오 리, 그죠? 그 다음에 뭐 삼 할 삼 푼대, 어, 올해는 조금 그 이 할 팔 푼로 약간 떨어졌지만, 아, 그래도 뭐 프레디 프리먼이 그 월드 시리즈 엠브이피를 차지하는 그런 엄청난 활약 때문에, 아, 엘에이 다저스가, 아, 진짜, 어, 뭐 이 프레디 프리먼이 아니었으면 우승이 힘들 정도로 진짜 엄청난 활약을 했죠.
자, 다저스가 그 우승하기까지는, 어, 오늘 그, 어, 오 차전이 정말 그 승부의 분수령이었는데, 아, 오 차전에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, 원래 그 오 대 영으로 양키스가 이기고 있었어요. 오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서, 야, 오늘도 그냥 끝났구나. 그러면 이제 육 차전에 이제 뭐 선발 야마모토 나오고 또 양키스 투수 나오면 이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야, 그 실수의 그 연속으로 터지는 바람에, 야, 그 동점을 만들고 결국은 이제, 아, 양키스의 역전패를 당했는데, 아, 그 무키 베츠가 사실 일 루 땅볼을 쳤을 때 투수 게릿 콜이, 아, 원래 일 루로 가면 이제 투수들이 이제 카바 베이스를 가지 않습니까? 아, 그걸 보고 있는 바람에 그냥, 아, 거기서 만루가 되고, 그 다음에, 어, 프리먼이 또, 어, 중견수 앞 안타를 치는 바람에 그게 동점까지 갔는데, 야, 이런 거 보면은 사실 그 오 차전도 오 차전이지만 사 차전에서 사실, 아, 양키스 팬이 그 양아치 짓을 했어요. 아, 그 무키 베츠가 이제 우익수로, 어, 그 외야 파울 타구를 잡았는데, 그거를 그 양키스 팬이 그 글러브에 들어간 공을 뺏느라고 워낙 또 양아치 짓을 하는 바람에, 아, 그게 그 나비 효과가 결국은 오 차전까지 이어지지 않았나 이런 또 생각이 들고, 아, 여기 지금 보이시죠? 칠 차전, 칠 차전 때 에런 저지가 정말, 아, 전날 홈런을 쳐서, 어, 굉장히 기분도 좋고 업 됐는데 이 평범한 플라이를 놓치는 바람에 여기서 시작이 된 거예요. 어떻게 보면 그 패배, 그죠? 야, 그래서 진짜, 어, 다저스의 그 월드 시리즈 우승을, 아, 양키 스타디움에서 바라보는 그 양키의 선수들은 얼마나 좀 가슴이 마음이 착잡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죠. 야, 근데 저도 그 개인적으로 이제 그 양키스보단 다저스 팬이라, 어, 저도 정말, 어, 기분 좋고 재밌게 봤는데, 야, 진짜 승부 하나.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이제 워커 뷸러가 사실 칠 차전 마지막에, 어, 선발로 예정돼 있지만, 아, 승기를 잡은, 아, 로버츠 감독. 평소에는 이제 돌버츠 감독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로버츠 감독이 이제, 아, 칠 차는 뭐 다 필요 없죠. 오 차전에서 마무리, 어, 져야겠다 해서 그냥 워커 뷸러를 구에 올려가지고 결국은, 아, 다저스가 이렇게, 아, 우승을 하게 됐고, 아, 오타니가 보세요. 와, 그 계약하자마자 바로 우승을 하고 오십 오십 클럽에 가입하고 월드 시리즈 우승했으니까 말 그대로 일본 무대는 정말, 아, 도가니에, 어, 빠-, 열광의 도가니에 빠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휴지도 줍는, 아, 오타니 인성 때문에 그런지 진짜 엘에이 다저스가, 어, 월드 시리즈, 아, 정말 큰 일을 했고요. 저도 그 개인적으로 엘에이 다저스의 월드 시리즈 우승을, 아, 다시 한번 정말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. 당분간, 아, 엘에이 다저스가 뭐 월드 시리즈에 올라가는 건 이제 아, 어떤 그 단골 아, 손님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진짜 영 대 오로 지고 있다가 칠 대 육으로 뒤집는다는 거 정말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이게 정규 시즌에도 굉장히 힘든데 이것도 월드 시리즈 그것도 오 차전에서 이렇게 뒤집는다는 건 정말 아, 드라마보다 더한 아, 드라마를 했기 때문에 다저스 선수들도 뭐 정말 어, 우승의 감격을 뭐 이루 말할 수가 없겠죠. 아, 자, 그래서 그 오늘 그 저 MVP 프리먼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했는데, 아, 이거는 뭐 프리먼이 엠브이피를 받았지만, 아, 다저스 선수들이 이제 똘똘 뭉쳐서 아, 하나가 되어서 또 양키스를 꺾고 우승한 거를 아, 다시 한번 진심으로 어, 축하를 드리겠습니다. 자, 나도야TV 오늘은 아, 월드 시리즈 어, 우승 그리고 또 리뷰를 아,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나도야티비를 아, 애청해주신 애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